와, 뭐야? 대박이다 진짜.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행아입니다. 오늘은 꿈번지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제가 너무 멋있는 섬을 발견했는데 저만 알기 아쉬워서 여러분들한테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꿈번지를 클릭하고 섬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섬에 도착을 했고요. 후이짜! 우선 섬 지도부터 볼게요. 지도 보니까 갈 수 있는 루트가 위아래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저는 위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선물이 있네? 일단 다 챙겨주고, 보니까 둥글부채랑 아이스크림, 포장된 선물이 두 개인데요. 오, 파란색 풍선이랑 블루 장미화관. 착용하니까 섬 분위기랑 딱 어울리네요. 올라가 봅시다. 어, 저기 표지판 있는데? 해변가에 산이 있네요. 딱히 뭐가 없어서 다시 올라가 볼게요. 여기도 사진 찍기 괜찮아 보이죠? 섬 주인이 파란색을 좋아하나 봅니다. 오, 여기 뭐야? 성 있는 쪽으로 못 가나 보네. 여기도 한컷 하기 좋아 보이네요. 여기는 명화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벤치가 있는데 앉아줘야겠죠? 오, 망원경도 있어. 네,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옆쪽에는 캠핑장이 있어요. 아, 근데 저 길치라서 길 찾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 어찌저찌 뚫고 왔는데 부엉이 텐트가 보입니다. 아직 박물관 완공 전인가 봐요. 가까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덩굴 타고 내려왔는데 악! 갈 수가 없습니다. 이번엔 다리 쪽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약간 일본풍 느낌이 나죠? 다리에서 길 따라 쭉 내려왔는데 와, 여기도 대박입니다. 제과 콩나물 마을 같아요. 어쩜 이런 아이디어가 나오는 건지 똥손을 울고 갑니다. 성벽 때문에 막혀서 길이 없는 줄 알았는데 오른쪽으로 가면 되네요. 여기는 주민대표 하우스인가 봐요. 똑똑 실례하겠습니다. 뭐지? 생각보다 허전하네? 근데 여기 약간 부잣집 거실 느낌 나지 않아요? 위쪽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와, 에메랄드 빛깔 대박입니다. 침대에 누워보고 싶은데 안 되네요. 이번엔 왼쪽 방 가보자. 엥, 뭐야, 아무것도 없네. 이번엔 오른쪽 방인데요. 여기도 아까 첫 번째 방이랑 비슷한데 또 다른 면으로 예쁘죠? 나머지 방들도 다 가봤는데 아무것도 없어서 나왔습니다. 음, 이제 길이 막혔나 싶지만 덩굴 타고 내려가면 길이 나옵니다. 아니 근데 여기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가다가 계속 멈추게 되는데 정말 지나가는 곳마다 예뻐서 멈추게 되네요. 쭉 내려오니까 왼쪽은 옷가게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너굴 상점이 보입니다. 성벽 아이템으로 예쁘게 잘 꾸며놨어요. 오, 주민이다. 이름이 아이리스. 눈썹이 갈매기네. 스트로베리도 인기 주민인가? 얘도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와, 야외 그랜드 피아노. 아이 참, 피아노 전공인 건 또 어떻게 알고. 이렇게 강이 있는 곳은 점프하면 넘어갈 수가 있어요. 또 한 컷 찍어줍니다. 왼쪽으로 왔더니 멋있는 분수대가 보입니다. 다리를 따라 쭉 가다 보면 와, 여기가 진짜 대박입니다. 너무 멋있지 않나요? 사진 예쁘게 찍고 싶으면 계단 중간쯤에 서서 각도 조절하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뒷모습 추천할게요. 와, 근데 진짜 여기 너무 예뻐서 다른 곳으로 못 가겠는데? 성 안으로는 못 들어가나 봐요. 막혔네요. 아쉽지만 다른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지나왔던 곳으로 다시 왔고요. 이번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크, 다리마다 viewpoint를 되게 잘 잡아놓으셨네. 다리가 굉장히 많네요. 어, 뭐야. 그 와중에 패턴 잘못 깔아놓으셨어. <laughs> 여기는 동물 주민들이 사는 곳인가 봅니다. 집들이 여기 많네요. 구경 잘하고 갑니다. 이 섬을 구경하면서 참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중간중간마다 포인트들이 있어요. 제 스타일입니다. 이번엔 비행장으로 가봅시다. 계단을 내려오면 와, 여기도 내 스타일. 어? 누가 나 쳐다보는데? 대표 주민인가 보다. 안녕하세요. 아, 외국인이라 영어네. Hello. 다리 위에서도 각도를 바꿔봤는데 view가 참 예쁘죠? 비행장 입구가 이렇게 예쁘다니 섬 놀러올만 나겠네요. 다시 올라가 봅시다. 여기는 자연풍과 유럽풍이 적절하게 잘 어우러져 있어서 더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진짜 천재신가? 어? 아이템 떨어져 있네. 는 페이크였습니다. ip사귀 벌레네요. 길을 따라서 쭉 내려가니까 광장까지 도착을 했는데요. 아래쪽을 못 본 것 같아서 내려가 볼게요. 캬, 저 연못 디테일 좀 보십시오. 물고기도 그려져 있어요. 진짜 내 섬이랑 바꾸고 싶다. 오, 여기는 마을 사무소 view인가 봅니다. 여기도 사진 찍기 괜찮아 보이네요. 몰랐는데 아까 왔던 곳이랑 길이 연결되어 있었네요. 오늘은 이렇게 자연풍과 유럽풍이 어우러진 섬을 탐방해 보았는데요. 직접 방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설명란에 기재된 꿈번지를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